안녕하십니까, MeisterK 밀사입니다. 오늘은 BMW E38 구형 7 시리즈죠. 하체 작업을 하고 이제 시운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오늘은 control arm 그리고 tension strut arm 양쪽을 교환했는데요. 왜 입고하셨냐면 주행을 하다가 브레이크 밟으면 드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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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 심하게 좀 요동을 쳐갖고 입고를 하셨고요. 확인을 해보니까 tension strut arm 그 양쪽에 부싱이 다 터졌더라고요. 그리고 control arm 볼 조인트도 다 터졌고, 그래서 이제 그걸 교환하고 이제 시운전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부품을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도 보면 요 올드 카들까지 취급하는 부품 업체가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저희가 양쪽을 다 구해서 작업을 하고 이제 출고를 남겨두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보시면 여기에 기존에 달려있던 control arm이랑 tension strut arm입니다. 보시면 control arm 볼이 다 터졌죠. 예, 볼이 전부 다 망가졌고요. 그리고 tension strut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예, 고무가 다 터졌습니다. 고정하지 못하고 다 터졌습니다. Tension strut arm 여기 보면 볼도 다 터졌고요. 여기 control arm 볼도 다 터졌습니다. 양쪽 다 30년 동안 사용된 control arm이랑 tension strut arm입니다. 그 양쪽 신품으로 교환 다 했습니다. 우선 지금 시운전 먼저 해보고 나서 또 특이사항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시죠. 자, 이제 시운전 나가보겠습니다. 이 차는 주행거리가 20만 4,900km입니다. 그리고 저도 지금 E38을 가지고 있긴 한데 제 거는 735 모델, 이 차량은 728 모델 6기통입니다. 그리고 오디오들 보면 와, 오디오들 아직 순정 그대로거든요. 순정 그대로고 실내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E38 이렇게 깨끗한 차를 찾기가 보통 힘든데 이 차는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. 하차 괜찮은지 한번 가속했다가 브레이킹 밟아보고 있는데 괜찮습니다. 이전에는 tension strut arm이 다 터졌을 때는 주행하다 밟으면 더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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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꼭 말 타는 것처럼 그렇게 승차감이 안 좋았는데 지금 주행 질감이나 그리고 하체 질감들이 굉장히 좋습니다. 보통 이거 E38 같은 경우 차가 오래되면 계기판에 여기 숫자인 픽셀들이 다 깨져 버리는데 이 차는 정확하게 지금 정상적으로 전부 다 들어옵니다. 굉장히 좀 신기하네요. 이렇게 컨디션 좋은 E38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
94년도 차, 지금 거의 30년이 되는 차인데도 상태가 너무 깨끗하죠. 차주분께서 부산에서 이 차를 출고하셨을 때 7 시리즈 E38 그 1호차로 부산에서 출고를 하셨다 하시더라고요. 1호차 맞죠? 와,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. 아직도 이 차를 타고 다니십니다. 예. 라디오 다 정상 나오고 테이프. 예, 올드카들은 이런 오디오들이 순정일 때가 가장 좀 가치가 있거든요. 이거 보면 당시에는 CD 플레이어 막 바꾸고 했었는데 순정 상태 그리고 테이프 있는 거, 이게 진짜 그대로 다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올드카의 가치가 더 빛이 납니다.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하셨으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